동민 자, 오늘 저희가 이 두바이 초콜릿을 사왔습니다.
똥아TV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초심 잃어가지고 다시 영상을 올릴 겁니다.
이거를 이제 먹어보면서 어떤 맛인지 알아볼게요. 일단 뜯어보겠습니다.
참고로 요즘은 물통입니다.
와, 우와!
요즘은 물통TV입니다.
오! 냄새가 초콜릿 냄새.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단면을 보여드릴게요. 단면.
자, 동빈님이 깨물어서 보여주세요.
단면이 안 돼요. 제가 일단 깨물어 볼게요. 맛있다.
이렇게 써놔야지.
ASMR. 와, 너무 맛있다.
손을 잡은 게 좀 나오긴 했는데요.
이건 진짜 맛있는데?
저희 솔직히 초심 좀 있긴 했어요.
한 입에 많이 나서 진짜 피스타치오 그냥 그건데?
아, 우유. 아, 우유 땡긴다.
우유를 가져올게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늘 안녕하세요가 아니라, 자, 우유를 가져왔습니다. 자, 짠!
우유를 가져왔습니다. 자,
예, 자, ASMR 들어가겠습니다. 자, ASMR. 와, 맛있다. 들으셨나요? 자, 여러분들도 먹고 싶다고요? 주는데 왜 못 먹어? 내가 먹을게.
근데 이건 엄마랑 아빠가 한 입을 먹었어요.
와. 이거 GS에 팔거든요?
잠깐만요. 저 얼굴이 안 나와요.
응. 여러분, 이거 GS에서 팔거든요? 이거는 꼭 한번 사서 먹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맛있고 너무 바삭바삭하고 돈이 좀 비싸긴 하지만, 그리고 이게 70g인데, 자, 이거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70g인데 이거 보시면 초점이 안 좋아.
초점이 안 좋아요. 잠깐만요. 화질 좀 올릴게요. 이건 너무 넓다. 여기 정도가
아, 왜 초점이 안 맞지?
안 맞지, 당연히. 우리가 보이는 모드로 하고 있는데.
야, 우리가 안 나온 거야.
어쨌든 이게 381.36칼로리이기 때문에 다이어트 하는 분들은 먹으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말라깽이 소리를 듣는 분들은 간식을 추천드리고요.
진짜 맛있긴 맛있네.
저 오늘부터 다이어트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대 눈동자에 취했어. 어이, 기울었다.
기울었어요. 그럼 다 녹는다. 얼른 먹어야겠어.
저는 너무 다른데요? 이 남은 거는 엄마 아빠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다 먹었어요.
뭔가 피스타치오가 제 입맛엔 안 맞는 느낌이긴 하지만 이게 또 개인 취향이 있어서 저는 먹을 것 같아요. 평점은 마지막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NG 장면 있으니까 NG 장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NG는 여러분들이 찾으세요.
근데 솔직히 딸기는 너무 답니다. 우유를 찾게 되는 맛?
김치가 더 잘 어울릴 것 같은데.
김치를 올려 먹을까요?
아니요?
한번 여기 안에다가 우유를 찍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우유 찍었습니다.
멋진데?
찍었어요. 안 찍었다고 또 뭐라 하지 마시고. 우유 뿌린다고 별 차이가 나진 않네요. 뭔가 좀 더 안 달아졌다?
와, 달라.
그럴 때 이걸 찍어서 먹어요.
치킨 싫어.
확실히 찍어 먹으니까 단맛이 줄어들긴 했네요. 일단 계속 녹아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먹다 보면 당뇨가 걸릴 것 같아서. 자, 오늘의 평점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호님부터 말해주세요.
저는 9점이라고 생각합니다.
10점 만점에?
10점 만점에 9점이요. 왜냐면 이게 맛있긴 한데 또 너무 달고 또 많이 먹으면 또 달고 우유에 찍어 먹어도 별 효과가 없는데 그래도 CU보다는 카다이프가 있어서 더 맛있습니다. 저기
저는 일단은 맛은 굉장히 좋았어요. 바삭바삭거리는 건가 이제 초콜릿이 맛있었는데 저는 뭔가 피스타치오가 제 입맛에 안 맞고 또 너무 달아서, 근데 우유랑 같이 먹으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8.7점 주고 싶습니다.
10점 만점에 7점이요?
아니요, 8.7점이요. 10점 만점에. 자, 오늘 먹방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고요.
8.7이요.
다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모두 동바!
하와이.
다음 영상에 만나요. 안녕.
초심 좀 찾아야겠어.